자, 수능 특강 테스트 1회 22번 지문 해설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23번 지문은 우리가 직보 때 아무것도 없으면 <laughs> 허전하니까요. 직보 때 23번 지문을 해드릴 겁니다. 뭐 사실 내용이 조금 까다롭기도 하고요. 그래서 직보 때 정리를 해드리도록 하고, 그래야 얼굴이라도 한번 더 보겠죠. 22번 지문을 테스트 1회의 마무리 강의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쉬워요. <coughs> 역시 원래 간접쓰기 형태이기 때문에 순서, 문장의 위치 추론 문제를 낼 수 있고요. 순서는 3번 문장, 그리고 4, 5, 6번을 묻고, 그리고 7번 요렇게 해서 그쵸, 순서 문제를 낼 수 있고요. 원래는 여기 그쵸, 다행히 비극을 방지할 수 있었다, 요 문장의 위치였는데 그 다음 문장 그쵸, 하지만 새로운 의문이 제기되었다라는 요 문장, 그 새로운 의문이 7번에 이어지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정리를 해두시면 되겠고, 쌤 저 이 지문 <coughs> 미리 읽어봤었는데 해석이 별로 어렵지 않습니다. 이 사람은 요 정도의 출제 코드만 익히시고 여기서 stop 하셔도 됩니다. 워낙 많았죠, 이번 시험 범위가. 그래도 위안으로 삼으세요. 그렇죠? 중앙여고보다 적다는 것, 그렇죠? <laughs> 시험 범위가 뭐 역대급이긴 한데요. 잘 준비하느라고 고생하셨고, 이 준비하는 과정을 통해서 또 여러분 영어 능력이 업그레이드 되었으니까 그렇게 만족을 해야겠죠. 자, some major advances, 몇몇 주요한 발전들입니다. 과학과 기술 분야에서 이런 발전들이 threat, 위협을, 문제 등을, 그렇죠, 위협을 pose, 제기해 왔다는 겁니다. 그럼 이제 위협, 어떤 위협이냐에 대한 구체적인 얘기가 나오는 거죠. 1979년, 그렇죠, 방사능에 오염된 오염수, 그렇죠? 방사능 오염수가 누수가 되었어요. Nuclear power plant니까 뭐 원자력 발전소에서, 그렇죠? 어디에 있는 Three Mile Island, 펜실베니아에 있는 Three Mile Island의 원자력 발전소에서 이 방사능 오염수가 누출이 되었습니다. 아주 심각한 거죠. 이 동사 있으니까요. 위협하면서 the safety of entire area, 전체 지역의 안전, 그렇죠? 전 지역의 안전을 위협하면서. 자, 그래서 1번에 대한 얘기가 이어졌고요. 여러 날 동안 전문가들이 sought to, 그렇죠? 시도했습니다. cool, 이때 cool은 동사죠. 냉각시키려고. 그 nuclear generator, 그죠? 뭐를 <coughs> <coughs> 원자력 발전기를요. 아, 죄송합니다. To prevent, 뭐 하기 위해서, 막기 위해서. melt down 되는 거죠. 녹는 것을 막기 위해서. An overheating of the nuclear facility. 그 원자력 시설의 과열이죠. That would have spread. 뭐 할 수 있는, 확산시킬 수 있는 방사능 물질을 over 100 miles. 그렇죠? 수백 마일에 걸쳐서. Of heavy populated area. 그러니까 인구가 많이 밀집된 수백 마일에 걸쳐서 그 방사능 물질을 확산시킬 수 있는, 됩니까? 그 핵시설의 과열. 그죠? 되겠어요? 이게 바로 meltdown이라는 겁니다. 요걸 막기 위해서, 막기 위해서. 되나요? 자, 그래서 이게 과열되면, 그죠? 이제 많은 지역에 이제 위험이 퍼져나가는 거죠. 이게 이제 그 근처에 있는 마을 사람들, 주민들이 걱정스럽게 기다렸습니다. Ready to flee, 도망갈, 대피할 준비를 하면서 집을, 그죠? 재앙에 대비해서. 내용 이어지시죠? 다행히도 그런데 전문가들이 그런 비극은 막을 수 있었습니다. 그렇죠? 위에서 말했던 재앙, 그 위에 있던 요, 그렇죠? 이게 과열돼 가지고 사람들에게 피해를 주는 거. But 하지만 the near accident, 그 일어날 뻔했던 사고는 새로운 의문, 문제를 제기했어요. 안전과 실용성에 대한 원자력 에너지, 그죠? 가능한 오일의 대안으로서. 되시겠습니까? 비록 사고는 일어나지 않지만 이것 자체가, 그렇죠? 이제 과연 기름에 대한 대안으로서 그 안정성과 실용성이 충분한가에 대한, 그렇죠? 새로운 의문을 제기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그 의문의 일부가 이제 7번에도 연결이 되는데요. 여러 해가 지나고 나서, 몇 년이 지나고 나서 정책 입안자들은, 그렇죠? 실험을 하기 시작했어요. 어떤 문제와 어떤 문제냐? 이 안정성이나 이런 실용성 이외에 또 문제가 또 이어지는 겁니다. 그죠? What would be done? 어떤 일이, 어떤 행동이 행해질 수 있을 것인가? To dismantle, 해체하기 위해서. 뭐를? 원자력 발전소를. 원자력 발전소가 obsolete, 그쵸? 뭐 하게 되었을 때, 쓸모가 없어지게 되었을 때. 되나요? Which was something. 근데 그런 것은 어떤 일인데요. 어떤 일이냐면 those who 어떤 사람들, 처음 그 원자력 발전소를 만든 사람들은 아마도 고려하지 않았던 그런 어떤 문제죠. 바로 그것이. 되나요? 자, 요 which 이하는 관계대명사의 계속적 용법입니다. 근데 원문에는 없고 의미를 조금 더, 그쵸? 확실하게 하기 위해서 넣어준 거예요. 원문에는 그냥 바로 something이 나오죠. 그쵸? something이 바로 이어지고요. 앞문장에 여기에 이어서, 그쵸? 그래서 그 문제에 대한 부연, 그쵸? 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 문제가 어떤 문제냐? 처음 원자력 발전소를 만들 때는 뭐 하지 못했던, 그쵸? 생각하지 못했던, 이거 쓸모 없어졌을 때 해체는 도대체 어떻게 할 것인가? 만든 건 만들었는데 이거 어떻게 안전하게 해체할 것인가? 라는 그런 문제점도 있다는 겁니다. 우리도 안고 있는 문제이기도 합니다. 그렇죠? 원전. 이게 이제 에너지원으로서의 역할이 물론 크지만, 그죠? 이게 만에 하나, 그죠? 폭발하거나 이 방사능이 새어나오거나 했을 때는 굉장히 심각한 문제일 수 있기 때문에 이 양면성이 있는 거죠. 자, 내용 이해되셨나요? 자, 전반적으로 보셨을 때, 그죠? 다행히도 해결은 됐지만, 하지만 안전에 대한 문제, 그죠? 실용성에 대한 문제, 새로운 문제가 제기되었고, 또 시간이 흐른 뒤에는, 그죠? 이거 이제 쓸모 없어졌을 때 어떻게 처리할 것이냐라는 추가적인 문제도 생겼다라는 글 내용입니다. 되셨나요? 그래서 내신형이죠. 수능형보다는 내신형으로 요 문장의 위치 그리고 전반적인 순서까지 정리해 두시면 대비가 충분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수고하셨습니다.